단체 활동에 익숙하지 않다고. 앞에 발짱대지 마라. 검사 말고 황급배시 더 간지나지 않아? 사실상 도민 아니냐고요? <laughs> 그래도 도미나 마지막에 감동이었어. 마지막에 나 구해주러 왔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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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말, 아, 내 말, 내 말. 스포하다니 죽으라고? 아니, 뭐, 뭐 하, 보지도 않았으면서 뭘 스포래! 어, 저기 개싸움한다. 내가 도와주러 갈게! 에이, 죽어! 머리 찔러, 머리 찔러, 머리 찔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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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 여기서 나갈게요. 어, 우리 편 죽었어. 사펑 조절 있다고요? 어, 그거 트위치에선 해도 되겠지? 뭐야, 일 대일이야? 야, 덤벼. 내가, 내가 일 킬 할 때마다 환호성 장난 아니라고요? 사람들이 나의 실력을 알아주는 거지. 아, 단체전 시키지 마. <laughs> 그래, 사펑은 카카오에서 못하겠지. 그래, 둘러싸, 둘러싸. 이거 보면 다구렌 장사 없다니까. 그러니까 이게 찌르는 시점이 내가 보고 있는 시점으로 안 찌르더라고. 근데 그, 그걸 아직 잘, 잘 정확하게 몰라서 그러지 뭐.
메이스? 또 메이스예요? 종잣돈으로 써야겠군. 찌르면서 스쳐 지나간다고 해야 된다고? 근데 그게 잘 안 되니까 여태까지 계속 삽질을 하지 않았을까? 뭐? 지불한다고요? 왜 지불이에요? 아, 이거 자동으로 하는데 여기서 샀구나. 왜 네 맘대로 사? 이거로, 이거로 하면 다 팔린다고요? 그, 나는 내가 눌러서 파는 게 좋아. 아, 절대 개인전에, 진짜. 야, 우리 활쟁이 뭐해? 아, 나 다굴당하잖아! 활맨이 빡딜하다고? <laughs> 내가 몸빵 해줬으니까 지가 프리딜한 거지. 나도, 나도 몸빵 해준 애 있으면 프리딜 하거든? 야, 말 한 방에 죽었어. 유치하다고? 사실이지, 사실. 우리 편 맞춘 거 같냐?
창은, 창은 미리, 미리 가드를 하면 안 되네. 아, 내 뚜껑 진짜 단체전 하지 말라고. <laughs> 그래서 빚이 얼만데? 오백 원 정도는 줄 수 있어. 개 못한다고? 아니야. 아직 감을 못 잡아서 그래요. 그리고 감을 잡을 시간을 안 줘. 좀 여러 번, 그러니까 계속, 계속해서 연달아서 좀 찔러봐야 되는데 찌를 틈을 안 준단 말이야. 그냥 싼 걸로 대충 끼고 있어. 게임한 지는 풀타임은 길면 뭐하나요? 말로 싸우는 시간이 그렇게 길지가 않은 걸. 사 세대 동안 못 잡은 감이라고. <laughs> 그 다음에 이제 던으로 가야 돼, 던. 이게 내가 한번, 한 번 찌를 때 실패하고 한 바퀴 돌아서 다시 한번 찌르려고 할 때쯤이면 전투가 끝나 있어. 그래서 연달아서 막 이렇게 뭘 하기가 좀 쉽지가 않아요. 어, 여왕님이네. 고백 뻔했으면 감 잡을만 하다고? 아니거든. 여자 캐릭터라서 못 보셔. 그냥 병사를 업그레이드를 하지 말고 그냥 쪽수로 찍어 누르는 식으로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 그냥 신병들 발로 쪽수로 밀어붙이는 거야. 그리고 죽으면은 싸니까 다시 사갖고 다시 리필을 하는 거지.
아, 관전하기 누르면 이거 참여 못하는 거 아니야? 아, 진짜. <laughs> 아, 삑사리 났어. 중소기업 마인드라고요? 아, 여기는 좀 비싸네. 딴 데 가서 사 먹자. 그 다음에 던. 던으로 가자. 아, 왜 이렇게 밥을 다 왜 이렇게 비싸게 팔어? 어, 딸내미 찾는 거는 혜자야. 이 동네 밥값이 왜 이래? 어! 큰일 났다. 이 캐릭 방패 없어. 내려치는 타이밍에 같이 때리면은 칼 무기로 튕겨낸다 그랬나? 근데 이게 내가 클릭을 하고서 기, 힘을 모으고 있는 순간에는 그 방향을 회전을 못하는 것 같더라고. 너네 아빠가 너 찾아. 내 애 이름이 학대받은 자야. 아빠한테 학대받고 있었던 거 아니야? 왜 튀는 애들마다 이름이 다 학대받는 자야? 어, 성공했다. 역시 칼을 들면 설득력이 올라가나 봐.
설득이 아니고 협박이라고? 아니, 뭐 물리력을 행사하지 않았으면 설득 아니야? 마이크 위치 바꿨냐고요? 아니요, 그대로인데요. 왜요? 뭐가 틀린데? 엘알 밸런스가 바뀌었냐고? 아, 어제 청소하면서 뭐 조금 건드렸을 수도 있긴 한데 뭐 딱히 건든 건 없는데. 그래, 이 정도 가격은 돼야지 살만하지. 배고프다고요? 알았어요. 오늘은 내가 쏜다.
Soldiers, take command! Yeah! Footmen! Follow me! Soldier, stay close!
맞을 것 같은데 안 맞아. 이거 계속 연습 좀 했으면 좋겠는데. 연습할 데가 없어. 이거 막 한 번 실수하면 끝난다니까. 치킨을 일주일에 두 번 먹는다고? 완전 부자네. 어우, 습도적 완전 빨라. 저거 납치할 수 있나? 아우, 빨라서 못 쫓아가. 삼 점 칠 동일한데. 지원금으로 먹는데 부자라고요? 아니, 지원금으로 먹으면 더 부자 아니야? 여기 말이 싸네. 아니, 집 말은 비싼가?
애들 납치하려면 그래도 말이 좀 있어야 돼. 아, 왜 오는 족족 다 투기장이 문을 닫는 거지? 그 이런 애들 쫓아가서 잡으려면은 속도를 올려야 돼.
Infant with me! Infant archers in charge! Footmen!
스팀 주소로 치킨 먹었다고요? 아, 감사합니다.
Infant, kill them all!
도대체 어딜 찌르고 있는 거야? <laughs> 창끝을 그렇다고 화살, 마우스 표 포인트가 있는 게 아니잖아. 잡아, 잡아. 전투 한 번 할 때마다 한 번밖에 못 찌르니까
Sergeants, you're on command! Yeah!
감잡기가 조금 그렇네. 너무 가까이 붙어서 찌르는 것 같긴 한데. 창끝이 보이는데 왜 그걸 하냐고요? 아, 막상 찌를 때는 느낌이 다르다니까? 와, 잔인해. 애들 다 달려들어서 창으로 찌르는 거 봐. 돌격마?
Sergeants, take charge!
이렇게 있는데 마우스 창 끝이 보인다고? <laughs> 내 캐릭터 몸이 가려서 안 보이는데?
Soldier! To me!
나대지 말고 좀 이따가 가든가.
Infantry! Footmen, engage!
아이 진짜. 야, 먼저 가봐. 다시 해볼게.
Yeah!
다시 가봐. 다시 해볼게. 아, 됐다. 도망가는 민간인을까지 추격해서 학살한다고요? 무슨 소리예요? 도적이잖아. 민간인이라니. 도적도 휴먼이라고?
Follow your sergeants! Infantry me!
도적, 군인 아닌 민간인. 아니, 도적을 민간인이라고 하는 사람 어딨어.
Footmen! Give 'em hell!
다시 가봐. 다시 가봐, 다시.
Yeah!
야, 그거 내가 연습해야 돼. 아, 저, 야! <laughs> 내가 연습해야 되는데. 생명을 연습 대상으로 본다고? 아니, 도적놈들이 무슨 생명이야. 약탈로 먹고 사는 애들한테 무슨 인권이 있어.
Infantry! On them! So keep close!
피지컬은 늘지 못했지만 능지만큼은 늘었다고? 참. 아, 피지컬도 늘었거든. 어, 보병, 보병전에서는 자신 있다고.
Infantry! Take over command! Yeah! Footman have at 'em!
아이, 다 안 맞아. 암만, 암만 연습해도 늘지 않는. 그냥 지휘관으로 가자고? 아니야, 연습하다 보면 될 거야. 그래도 맨 처음에 했을 때보다는 가끔, 가끔 맞아요. <laughs> 그 여태까지는 하나도 안 맞았다가 지금은 조금씩은 맞아. 음, 운빨인지 어쨌는지 모르겠지만. <laughs> 도망치는 적만 죽일 수 있다고? 어이, 그것도 많이 성장한 거야. 나 전엔 도망치는 애도 못 찔렀어. 휘두르자고? 휘두른다고 맞출 수 있을 줄 알아요? 휘두르는 것도 못 맞춰. <laughs> 나를 너무, 어? 무시하는 거 아니야? <laughs> 아, 근데 투기장을 다 안 해. 그나마, 그나마 투기장으로 먹고 살고 있는데. 뻔뻔하지만 당당하다고요? 아, 전 괜찮아요, 저는. 대신에 일 대일 잘하잖아. <laughs> 어차피 집단 전투는 한 명이 무쌍을 해서 되는 게 아니야. 병사들이 잘해야지. 원래 족장은, 족장은 맞고라만 잘하면 돼. 핫팩 해주는데 언제 해주냐고요? 뻥이었어요.
Ah! You
<laughs> 왜 승을 내냐고? 원래 내 말투가 이래. 아, 집단전 시키지 말라고. 오, 하나 잡았어. 봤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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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황금, 황금이 한 번에 보내는 거 봤냐? 아이, 저거 내가 찌를 수 있었는데. 맞추려던 뒤에 애를 잡았다고요? 원래 쟤를 노리고 있었어요. 이거 봐, 보병도 잡았잖아. 아, 집단전 시키지 말라고. <laughs> 그래도 보병전은, 보병전은 차라리 나아. 내가 막을게. 내가 막을게. 뒤에서 활 쏴, 빨리. 뒤를 보이게끔 할게. 활 좀 잘 쏴라. 진짜 뭐하니. 아, 진짜. <laughs> 야, 이 정도 내가 어그로 끌어줬으면 네가 잡...
Were you with the bastards?
우리 편을 믿은 내가 잘못했다. 아, 난 진짜 활이 막 다 쳐줄 줄 알았어. 그래서 적당히 하고 있었지. 우리 편을 믿지 말았어야 되는데. 이래서 팀전을 하면 안 된다니까. 세상에 믿을 놈들 하나도 없다. 조별과제 조장이라고. 아, 창 시키지. 아, 기병 싫어요. 기병 시키지 말아요. 롤 하고 싶어지지 않냐? 싫어. <laughs> 온라인 게임은 시간 너무 잡아먹어. 뭐야, 애들 왜 이렇게 잘 맞춰? 아, 그리고 내 뒤에 있는 애 좀 봐. 나 거적대기 입고 있는데 쟤는 지금 중무장 있잖아. 롤 하면 골드당 일월씩 후원이라고? 골드가 등급이 어느 정도야?
봤냐? 봤냐? One shot, one shot one kill. 어, 그래. 자, 이제 서로 죽여라. <laughs> 콜로세움만 오면 버프가 있다고? 저 말 타려고 가는 거지. 아예 안 맞아. 들의 싸움이라고. <laughs> 그래도 나 진출은 하지 않을까? 어, 진출했어. 아, 팀전 좀 시키지 마. 아, 잠깐만요. 님 방패 들었잖아요, 사기꾼. 아.